여러분, 치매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사랑하는 사람 혹은 자신이 그런 상태가 될까? 두려운 마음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그런데 바로 오늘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주일에 단 하나의 음식, 달걀만으로도 치매 발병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사실 믿으시겠어요? 여러분, 혹시 달걀을 먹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고콜레스테롤? 고지혈증? 사실 달걀은 그 자체로 치매 예방에 중요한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콜린이라는 영양소 때문입니다.
야, 너 뉴스 봤어? 나 오늘 완전 깜짝 놀랐잖아. 달걀을 일주일에 한 개만 먹어도 치매 예방에 좋다던데.
어머, 진짜? 달걀? 내가 그걸로 치매 예방을 한다고? 이거 뭐 사실이야? 난 고콜레스테롤 때문에 달걀 안 먹으려고 노력하는데.
그래, 나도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 그게 미국 터프츠대 연구에서 나온 결과래. 81세 이상인 고령자 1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7년 동안 추적해서 조사했대. 그 사람들 중 달걀을 일주일에 한 개 이상 먹은 사람들이 알츠하이머병 위험이 47%나 낮아졌대.
47%? 그럼 정말 달걀이 치매에 효과가 있다는 건가? 그런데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 달걀에 무슨 비밀이 있는 거야?
그게 바로 콜린이란 성분 때문이야. 콜린은 우리가 기억을 잘하고 기분도 좋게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질인데 달걀에 콜린이 정말 많이 들어있대. 사실 달걀 한 개만 먹어도 하루에 필요한 콜린의 25%를 채울 수 있다고 하니까 이걸 먹으면 뇌에 좋은 영향을 준다는 거지.
뿐만 아니라 달걀의 노른자에는 오메가3 지방산도 들어있어 이 성분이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그래서 달걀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우리 뇌를 지키는 강력한 무기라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 연구에서 확인된 것처럼 달걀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치매와 관련된 뇌에 유해한 물질인 아밀로이드 플라크와 타우, 단백질의 축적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제 달걀을 어떻게 먹을지 고민이 되시죠? 사실 너무 어렵지 않아요. 아침에 간단히 삶아서 먹어도 좋고 오믈렛이나 스크램블로 만들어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죠. 한 주에 7개, 그렇게 하루 한 개만 꾸준히 먹어보세요. 그렇게 여러분의 뇌를 보호하면서 치매 예방을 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쉽고 간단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달걀 하나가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다니 정말 믿기지 않으시죠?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